제가 이번에 차를 하나 구입하려고 여기저기 알아봤는데요. 농협 캐피탈에서 하는 농축협 특화 상품이 저렴했어요. 농축협 농협 캐피탈 특화 상품 참 좋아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NBS 뉴스 24입니다. 수입콩을 사용한 두부에서 유전자 변형 농산물 GMO 성분이 검출됐습니다. 그동안 열을 가하거나 정제한 가공식품에는 GMO 유전자가 남아있지 않다는 속설이 깨진 겁니다.
특히 한국소비자원은 이 같은 사실을 지난 5월부터 이미 알고 있었는데도 소비자에게 바로 공개하지 않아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농민단체와 소비자단체는 국내 GMO 표시 제도를 더욱 강화해 소비자의 알 권리를 보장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먼저 최서영 기자입니다.
수입콩을 사용한 두부에서 유전자 변형 농산물인 GMO 성분이 검출됐습니다. 김현권 더불어민주당 의원실이 최근 시중에 유통되고 있는 수입콩 두부와 국산콩 두부 17개 제품의 성분 분석을 GMO 관련 시험기관에 의뢰한 결과 국산콩 두부는 10개 제품에서는 GMO 성분이 전혀 검출되지 않았고 수입콩 두부는 7개 제품 중 6개 제품에서 GMO 유전자가 나왔습니다. 한국소비자원은 이 같은 사실을 지난달 30일 김현권 의원실에 공식 확인해줬습니다. 이보다 한 발 앞서 농민단체인 한국국산콩생산자협회가 마트에서 판매하고 있는 5개 수입콩 두부를 수거해 실시한 GMO 검사에서도 4개 제품에서 GMO 성분이 검출됐습니다.
수입콩 두부에 과연 유전자 변형이 나오는가 안 나오는가 한번 검증을 해보고 싶어서 무작위로 대형마트 몇 군데 다니면서 5개 수입콩으로 만든 두부를 유전자 검사 의뢰를 했는데 4개 제품에서 유전자 변형이 검출이 돼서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수입콩 두부에서 GMO 성분이 검출됐다는 소식에 소비자들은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열이 가해지거나 정제된 가공식품에는 GMO 유전자나 단백질이 남아있지 않다는 그동안의 속설을 완전히 깨는 실험 결과이기 때문입니다.
거의 충격적이죠. 그동안 이제 저희한테 알려졌던 여러 가지 정보가 사실이 아니었구나. <laughs> 그동안은 단백질이 그 가공식품에선 단백질이 남아있지 않는다는 그 말씀들을 하셨잖아요. 그런데 이번 사건으로 해서 사실은 그 두부라는 게 다 가열을 한 상태였는데 그 GMO가 이제 나온 거잖아요. 그렇게 했을 때 그동안의 가설이 틀린 거죠. 그렇기 때문에 원료를 기반으로 한 그 완전 표시제가 필요하다는 것을 확실하게 증명하는 일이 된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수입콩 사용 두부에서 무더기로 GMO 유전자가 검출되면서 국내 GMO 표시제를 개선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원료가 아닌 최종 제품을 기준으로 GMO 표시 여부를 결정하기 때문에 GMO 원료를 쓰더라도 가공한 뒤 GMO 단백질이나 DNA가 남아있지 않으면 GMO라고 표시하지 않아도 되는 허점이 있습니다. 아울러 가공식품에는 GMO가 함유돼 있는지 여부만 확인할 수 있고 실제로 그 양이 기준치를 넘는지는 확인할 방법이 없습니다. 현재 3%로 느슨하게 설정돼 있는 국내의 GMO 비의도적 혼입 허용치를 선진국과 같은 1% 수준으로 바꿔야 한다는 목소리도 높습니다. 식품 가공 과정에서 업체도 모르게 GMO 농산물이 섞여 들어간 경우 이를 의도적이지 않은 혼입이라고 보는 건데 그 비율을 1% 미만으로 보다 강화해야 한다는 겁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수입업자의 검사 성적서만 가지고 그것을 인정해 주는 건데요. 보다 더 엄격하게 검출 여부가 아니라 원료 기반에서 GMO 표시를 하는 방식으로 제도를 바꿔야 할 것이라고 봅니다. 지금 비의도적 혼입 허용치를 우리나라는 3%까지 허용을 하고 있어요. 이것은 국제적으로 보면 굉장히 느슨한 규정이고요. 유럽은 보면 0.9%까지가 비의도적 혼입치 허용 범위거든요. 중국도 1%예요. 근데 우리는 3%로 너무 높고.
한편 2017년부터 올해 9월까지 88건에 걸쳐 수입된 콩 가운데 GMO 성분 불검출로 나타난 콩은 2017년 캐나다산 2건에 불과했습니다. 미국산 콩에서는 모두 GMO 성분이 검출됐습니다. NBS 뉴스 최서영입니다.
네, 이렇게 수입콩을 사용한 두부 일부 제품에서 유전자 변형 농산물 GMO 성분이 검출됐다는 소식 보셨습니다. 그런데 한국소비자원은 지난 5월 자체 조사를 통해 이 같은 사실을 이미 알고 있었는데도 바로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소비자 권익을 높이기 위해 만들어진 국가연구기관이 책무를 소홀히 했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어서 최다혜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5월 한국소비자원은 수입콩을 사용한 두부 일부 제품에서 유전자 변형 농산물, GMO 성분이 검출된다는 사실을 자체 조사를 통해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소비자원은 무슨 이유에선지 자체 조사 후 5달이 지나고 나서야 김현권 더불어민주당 의원에게 수입콩 두부 제품 GMO 정성검사 자료를 제출해 수입콩을 사용한 두부 7개 제품 중 6개 제품에서 GMO가 검출됐다고 밝혔습니다. 이 같은 사실을 알게 된 소비자들은 한국소비자원이 GMO 검출 사실을 바로 알려줬어야 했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알고 먹는 거와 모르고 먹는 거하고 너무 차이가 나니까 이게 표시가 돼 있으면 내가 선택을 해서 먹는 거잖아요. 배신감이라고도 할 수 있고 모르는 사람만 이제 그 피해를 다 보는 거니까 기분이 나쁜 거죠.
취재가 시작되자 한국소비자원은 홈페이지를 통해 해명 자료를 공개했습니다. 지난 10월 9일 언론을 통해 국산콩 및 수입콩 사용 두부에 대해 영양성분, 안전성, 식감, 가격 등을 비교해 발표했고 평가 결과에는 유전자 변형식품 표시 기준에 모든 제품이 적합하다는 결과도 포함돼 있다는 겁니다. 이에 시민단체들은 소비자의 권익 증진을 위해 설립된 국가연구기관이 책무를 소홀히 했다며 GMO 검출 사실을 빠르게 알린 다음 판단은 소비자가 했어야 했다고 비판했습니다.
GMO가 검출되었다는 내용을 사람들한테 알리지 않은 거는 이 국민들의 의견을 전혀 반영하지 않은, 국민들을 무시하는 처사라고 생각하고요. 소비자보호원이 알았으면 그걸 전 국민한테 알리고 어떻게 대응을 할 것인지 같이 논의를 해야 되는 부분인데 알리지 않은 것에 대해서 저희들도 적극적으로 대처할 계획입니다.
이런 가운데 식품의약안전처가 내년부터 GMO 감자 수입에 승인을 내줄 것이라는 소식도 알려지면서 GMO 관련 논란은 더욱 뜨거워질 전망입니다. 먹거리 안전을 위해 가공식품에 대한 GMO 정량 조사를 강화하고 표시 기준을 현실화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NBS 뉴스 최다희입니다.
자연재해로 농작물이 피해를 봤을 때 농민들이 기댈 수 있는 안전장치가 바로 농작물 재해보험이죠. 그런데 이 보험이 불합리하거나 현실성이 떨어지는 규정이 있다는 불만의 목소리가 높습니다. 보도에 신건 기자입니다.
지난 2001년 3월부터 시행해온 농작물 재해보험. 감자와 양파, 콩 등의 밭작물과 사과, 배, 단감 등의 과수작물, 또 딸기, 오이, 토마토 등의 원예시설 등 농작물 재해보험은 보장 형태가 다른 상품들로 구별해 판매하고 품종별로 가입 시기도 조금씩 달라집니다. 만약 폭우나 폭염 등 자연재해로 농작물이 피해를 봤을 때 농가는 정부가 50%, 지자체에서는 15에서 40%를 지원받게 됩니다. 그런데 이 농작물 재해보험이 농민들의 재산 보호에는 도움이 되지만 현실성과 떨어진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우선 재해보험 피해율 산정의 맹점 때문입니다. 사과의 경우 태풍 등으로 낙과 피해를 봤을 때 보험회사가 7월 초에 조사한 사과밭 전체의 착과수를 기준으로 피해율이 산정됩니다. 따라서 극심한 피해율이 아니면 자기 부담 비율을 고려하기 때문에 보상을 받기가 힘든 구조입니다. 뿐만 아니라 자연재해로 피해를 본 과실을 정도에 따라 정상과와 50, 80, 100%로 분류해 피해율을 산정하는 건 매우 비현실적이라는 지적입니다. 떨어진 배는 이미 상품성을 잃었는데 겉이 멀쩡하다고 해서 정상과로 분류하는 건 맞지 않다는 겁니다. 이 밖에도 지급보험금을 계산할 때 피해액에서 차감하는 비율인 자기부담 비율이 낮은 상품에 가입하기 위해서는 조건이 너무 까다로운 것도 문제입니다. 자기부담금 10%형의 경우 최근 3년간, 15%형의 경우에는 2년간 보험금 수령 사실이 없는 경우에 한해 선택할 수 있습니다. 농가의 소득과 경영 안정을 도모하기 위해 농작물 재해보험이 도입된 만큼 자기부담 비율 조건을 완화해 농민들에게 더 많은 선택권을 줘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한편 농림축산식품부는 개선 방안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NBS 뉴스 신건입니다.
앞으로 농약 판매상은 소비자가 쉽게 알아볼 수 있는 방법으로 명확하게 농약 가격을 표시해야 합니다. 정부가 11월부터 농약 가격 표시제를 본격 시행하겠다고 밝혔기 때문인데요. 농약의 가격을 정확하게 표시하지 않으면 1차 위반 때부터 과태료를 부과하기로 했습니다. 김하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농약 가격 표시제를 11월 1일 어제부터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는 농민의 알 권리 보호 차원에서 농약의 정확한 가격 표시 의무를 담아 2017년 10월 31일 개정한 농약관리법을 적용한 제도입니다. 기본적인 방법으로는 개별 농약 제품에 스티커 등을 이용해 판매 가격을 부착 및 표시합니다. 다만 개별 제품에 표시하기가 어렵다면 농약을 진열한 선반 아래에 상표명과 포장 단위, 판매 가격을 표시해야 합니다. 박스를 개봉해 보관 및 판매하는 경우에는 박스 상단이나 옆면에 스티커 등으로 판매 가격을 표시하면 됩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가격을 표시하기 곤란할 때는 게시판을 이용해야 합니다. 소비자가 알기 쉬운 위치에 별도의 게시판 형태로 상표명과 판매 가격 등을 써놓으면 됩니다. 또 가격을 변경하거나 할인 판매를 할 때는 기존에 표시한 가격이 보이지 않게 하거나 기존 표시 가격을 붉은색 이중 실선으로 긋고 현재 가격을 표시하도록 규정했습니다.
농약 가격 표시제 규정을 어기면 1차 위반 때부터 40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합니다. 2차 위반은 60만 원, 3차 위반은 80만 원의 과태료를 물립니다. 그동안 농약의 가격 표시 의무가 없었던 건 아닙니다. 기존에도 물가 안정에 관한 법률에 따라 농약의 가격을 표시해야 했는데 1차 위반으로 적발되더라도 처벌 수준이 시정 및 권고에 그쳐 실효성이 낮다는 문제가 제기되어 왔습니다.
연말까지는 우선적으로 이제 농진청과 이제 지자체 그리고 각 농약 유관 단체들로 하여금 그 농약 가격 표시 방법에 대해서 어떻게 표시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제 부분을 농약 판매상들에게 집중적으로 홍보하고 지도할 그런 계획이고요. 내년부터 시행할 이제 그 농약 판매상 전수점검 시에 이런 농약 가격 표시제를 이제 어떻게 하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점검할 계획입니다.
이에 농식품부는 농약 가격 표시제 시행으로 농업인의 알 권리 확보와 농약 판매상 간 공정한 경쟁이 기대된다면서 앞으로 농업인의 권익이 보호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NBS 뉴스 김하영입니다.
최근 축산 농가들이 인근 지역 주민들의 민원 발생 원인인 악취를 줄이기 위해 다양한 노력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악취 저감 과정에서 많은 예산이 소요돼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김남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임실군 지사면에 위치한 돈사입니다. 돼지 500여 마리가 사육되고 있는 이곳에서는 친환경 유기농법을 이용해 악취 저감에 나서고 있습니다. 사육장에 톱밥을 다량 사용하고 섬유질이 많은 볏짚을 사료와 함께 공급해 분뇨 냄새를 줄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저감 노력을 지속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예산 부담이 적지 않다는 것이 축산 농가들의 하소연입니다.
참 어려운 부분이에요. 이게 우리 회원들도 저 역시 마찬가지로 많은 고민이 가장 많은 일이고, 우리 축산 양돈 농가 쪽에가 생각기보다 지출이 굉장히 많이 있는 여건이에요. 여건이. 또 임실은 더더욱이 이제 영세농들이 주로 많이 편이고, 그러다 보니까 새로운 시설을 찾고 보완해 가는데 너무 많이 투자가 되기 때문에 생각기보다 이익 창출이 많지 않아서 주외 행정의 도움 없이는 이제 사실 이 저감하기가 어려운 상태예요.
임실 지역에서는 한우와 양돈, 젖소, 양계 등 4개 축산업종 920여 농가가 257만여 마리를 사육하고 있습니다. 임실군은 축산산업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내년에 46억 원가량의 예산을 투입할 예정입니다. 이 가운데 상당수를 악취 저감을 위해 사용하겠다는 계획도 밝혔습니다.
우리 군의 축산 관련 사업은 19년도에 46억 원 규모로 축종별로 지원할 계획으로 있고요. 특히 양돈 농가를 비롯한 축산 농가의 악취 방지 저감 사업에 크게 비중을 두고 지원할 계획입니다.
임실군은 악취 방지 약품을 양돈 농가에 추가로 지원하는 등 악취 민원을 사전에 줄일 수 있는 방안도 추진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축산업 비중이 높은 전북 지역에서 축산 농가들의 악취 저감 노력과 함께 행정적 지원도 뒤따라야 할 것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나호입니다.
가을철 산을 찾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산행을 하다 보면 독초를 약초로 잘못 알고 먹어 부작용이나 식중독을 일으키는 사례가 매년 반복되고 있습니다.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죠. 독초를 구별하는 방법, 오주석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산행을 하다가 흔히 볼 수 있는 미국 자리공입니다. 땅 위에서의 겉모습은 도라지와 구별이 되지만 뿌리만 놓고 비교하면 매우 비슷합니다. 문제는 뿌리에는 중추신경을 마비시키는 독성이 있어 도라지로 착각해서 섭취했을 경우 구토나 오한 등 복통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가을철에는 주로 뿌리만 남아있기 때문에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만약에 두 종을 쉽게 구분하기 위한다면 절단을 하시면 됩니다. 미국 자리공은 절단했을 때 나이테가 뚜렷하게 나타나고요. 도라지는 희미하거나 나타나지가 않습니다.
백수오와 이어부피소 역시 구별이 어려운 가을 약초 중 하나입니다. 농가에서 3년을 재배해야 상품성을 인정받는 백수오와 달리 이어부피소는 1년 만에 재배가 가능하기 때문에 저렴한 가격으로 시중에 유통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어부피소는 간과 신경 등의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는 독성을 가지고 있어 식품 원료로 사용이 금지된 작물입니다. 이어부피소는 백수오와 비교했을 때 다 자란 경우 이파리가 2배 넓고 잎에 주름이 져 있어 매끈한 잎의 백수오와 구별이 됩니다. 다만 뿌리는 그 형태가 매우 비슷해 단면을 잘라 현미경을 통해 구별해야만 알 수 있습니다.
그 야생식물은 서식지에 따라서 그 모양이나 형태가 다르질 수 있기 때문에 매년 중독 사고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문가가 아니면 이 야생 채취를 가급적 삼가해 주시고, 그리고 이 검증된 시중에서 판매하는 약재를 사용했으면 좋겠습니다.
감국과 산국은 같은 시기에 피는 데다 그 형태가 비슷해 오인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500원짜리 동전 크기의 감국과 달리 산국은 그보다 1.5배 작고 맛에서도 차이가 있습니다. 농촌진흥청은 약초와 독초의 판결 기준을 개발해 독초로 인한 중독 사고를 줄이고 약초의 오인 사용을 방지할 수 있도록 토종 품종 개발에 더욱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NBS 뉴스 오주석입니다.
다음은 지역 뉴스입니다.
전남 지역에 가뭄에 취약한 천수답이 전국에서 가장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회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회 소속 더불어민주당 서삼석 의원이 한국농어촌공사로부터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2017년 기준 전국 논 면적 89만 5,739헥타르 가운데 수리시설 자체가 없어 비에 의존하는 논, 즉 천수답은 18.7%로 16만 7,863헥타르에 달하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전남 지역은 4만 5,058헥타르로 전국 천수답의 26.8%를 차지하고 있어 가장 많은 수치입니다. 이어 충남이 33,112헥타르, 전북이 21,936헥타르 순이었습니다.
평택시는 신선하고 품질 좋은 농산물을 지역민들이 손쉽게 구매할 수 있는 평택 로컬푸드 이충 직매장을 정식 개장했습니다. 평택 이충 레포츠공원 주차장 부지 내에 위치한 이충 직매장은 평택 지역의 농가에서 생산된 농산물과 가공식품을 포함해 농협 하나로마트 취급 품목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시는 직매장에서 판매되는 과일과 채소류 전품목이 잔류 농약 검사와 토양 검사를 거친 안전한 농산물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충 직매장은 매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8시까지 운영됩니다.
정읍시가 다음 달 31일까지 공공비축미 6,500여 톤을 매입합니다. 정읍시는 지역 32개 수매장에서 공공비축미 6,594톤을 매입할 계획이며 포대 수매는 실시하지 않고 톤백 수매만 진행할 계획입니다. 매입대금 정산은 농가가 수매한 달의 마지막 날에 중간 정산금을 지급하고 최종 정산은 쌀값이 확정된 이후 연말까지 지급됩니다. 중간 정산금 지급과 범위, 최종 정산 시기는 농업인 단체와 협의 후에 결정될 예정입니다.
충남도 내에서 생산된 배와 인삼 등 350만 달러 규모의 신선 농산물이 말레이시아 수출길에 오릅니다. 충남도는 최근 말레이시아에서도 농식품 상품 설명회를 개최했으며 이 자리에서 현지 업체와 농산물을 수출하기로 약속했습니다. 충남도는 말레이시아 시장 진출을 위한 교두보를 확보할 수 있었다며 앞으로도 대만과 스페인 등 세계 각국으로 판로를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다음은 농민신문사에서 발행하는 4대 월간지 11월호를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먼저 전원생활입니다. 전원생활은 주부들을 위한 생활정보지로서 이번 호에서는 고즈넉한 늦가을의 정취를 느낄 수 있는 특집을 다뤘는데요. 바로 테마거리를 가답니다. 내용부터 살펴보시죠.
1960년대 이후부터 도자기의 화려한 명성을 되찾아가고 있는 경기도 이천. 그 중심에 사기막골 도예촌이 있습니다. 예부터 옹기를 굽던 칠기가마가 밀집해 있던 곳으로 지금도 여러 도예가의 작품을 한 공간에서 만날 수 있는 최고의 도자기 고을입니다. 사기막골에서는 아직 옛 방식으로 나무를 떼서 도자기를 굽는 곳이 있는데요. 운이 좋으면 작품 제작 과정도 직접 볼 수 있다고 하네요. 다음 기사 보실까요? 이번에는 계절 농산물로 진흙 속 보물이라고 불리는 연근을 소개합니다. 예로부터 귀중한 약재로 사용된 연근은 지혈작용이 뛰어날 뿐만 아니라 연근에 풍부하게 든 칼륨은 나트륨의 배출을 도와서 혈압을 조절합니다. 연근은 8월 중순부터 이듬해 6월까지 거의 연중에 생산되지만 그중 가을에 수확한 연근이 가장 즙이 많고 맛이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은 어린이 동산입니다. 유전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주는 특집호를 마련했는데요. 혈액형을 통해서 알아보는 유전의 법칙과 우리가 상상해 볼 수 있는 미래 유전과학, 그리고 토머스 모건, 제임스 왓슨과 같은 세계적인 유전과학자 등 유전의 모든 것을 소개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다음 별별 직업, 별난 직업 코너에서는 IT 엔지니어 고재일 씨를 소개했습니다. 대기업 전산실에서 IT 시스템 개발과 운영을 담당하던 고재일 씨는 현재 금융회사에서 인터넷과 스마트 뱅킹 시스템을 개발 운영하는 일을 하고 있다는데요. IT 엔지니어가 되기 위해서는 어떤 준비를 해야 하는지, 또 어려움 등 직업과 관련된 다양한 이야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네, 디지털 농업 확인해 보시죠. 디지털 농업에서는 최신 특집으로 농식품 소비 트렌드를 깊이 있게 다뤘습니다. 스마트폰을 이용한 모바일 시장의 성장이 두드러지는 가운데 간편 결제 시스템의 보급 확대에 터치 한 번이면 온라인으로 장보기를 할 수 있게 됐는데요. 네, 이에 따라 장년층의 농산물 온라인 구매도 점차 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두 번째 기사 확인해 보시죠. 이어지는 특집 코너에서는 온라인에서 판매가 잘 되는 농식품 품목과 이에 대한 대응법을 알아봤는데요. 안전하고 건강한 먹을거리 수요가 꾸준히 늘면서 온라인 시장에서도 프리미엄급 식재료를 비롯해 건강 관련 농식품이 인기를 끌고 있는 추세라고 합니다. 한편 농가가 온라인 유통을 통한 소득 증대를 위해서는 팔리는 품목을 잘 선택하고 배송 원가 등에 따른 수익성도 잘 따져봐야 한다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다음 잡지로 넘어가 보죠. 월간 축산은 2018 전국 한우 경진대회를 주제로 했습니다. 충북 음성군에서 한우 400여 마리를 사육하고 있는 풍산농장의 홍창영 대표 이야기인데요. 홍 대표는 처음 참가한 2018 전국 한우 경진대회에서 그랜드 챔피언으로 선정돼 대통령상을 받았습니다. 네, 7년 전 번식우를 입식해서 암소 개량을 시작했다는 홍창영 대표가 그랜드 챔피언을 배출할 수 있었던 비결, 바로 체형 위주의 개량과 송아지 설사를 제한 포유로 해결한 덕분이라고 합니다. 다음 기사로 넘어가 볼까요? 고수엔 친환경 코너에서는 충남 부여군에 위치한 성동목장의 이용우 대표를 만나봤습니다. 해썹과 친환경, 유기농은 물론이고 동물복지 인증까지 받은 이용우 대표. 소비자들이 원하는 우유를 생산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온 그는 우리나라 우유의 우수성을 알리기 위해서 앞으로 더욱 연구하겠다는 각오를 밝혔습니다. 네, 지금까지 농민신문에서 발행하는 4대 월간지 11월호 내용이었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NBS 뉴스 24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